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채널 북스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불편을 편리로 바꾼 수와 측정의 역사라는 책이고요. 권윤정 작가님, 플루토 출판입니다. 제목에서 알 수 있지만 수학에 관한 책입니다. 조금 더 정확하게는 수에 대한 책이다라고 얘기해도 맞을 것 같고요. 학창시절에 많은 과목들이 속을 썩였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속을 썩였던 과목이 뭔가 생각을 해보면 아마도 수학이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1 더하기 1은 2 이런 간단한 산수에서부터 시작한 수학이 미분과 적분을 다루는 수준까지 가는 도중에 굉장히 많은 고비를 맞죠. 그러면서 수학을 포기한 사람, 수포자들을 생성해냅니다. 어려운 과목입니다, 분명. 시험 과목으로서의 수학은 일반적으로 좀 친숙하게 느껴지지는 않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수 또는 수학이라는 이 학문이야말로 우리 인류가 살아가는데 꼭 필요한 과목이라는 것도 또 부정할 수 없습니다. 필수 과목입니다. 또 이미 우리 삶에 수학은 아주 깊숙이 스며들어 있고 알고 보면 근래뿐만 아니라 원시 시대부터 그랬다라고 합니다. 이 책 불편을 편리로 바꾼 수와 측정의 역사는 이렇게 인류와 항상 함께 해온 수와 측정의 역사를 짚어주는 그런 책이다. 이렇게 정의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어려워하죠. 대부분의 분들이 우리가 어려워하는 수학과 이런 그 학문은 수라는 개념에서 시작이 되었을 겁니다. 그리고 이 수의 개념은 원시적인 수세기, 숫자를 세는 것에서부터 출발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인류의 역사, 인류 역사는, 인류사는 수와 함께한 역사다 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 인류는 언제부터 수를 세기 시작했고 왜 수를 세었을까? 이 책이 바로 그런 이야기들을 다루는 책이다. 이렇게 소개를 할 수 있습니다. 인류의 역사 초기에는 수개념이라는 게 생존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필요한 것이었죠. 지구가 오랜 기간 동안 여러 가지 변화를 일으켰고 그 위에서 살아가는 인간은 이렇게 계속 변화하는 환경에 적응해야 했습니다. 더 편리하게 살기 위해서도 있지만 살아남기 위해서 적응을 해야 됐습니다. 이럴 때 중요한 것이 이런 변화를 감지하고 비교할 수 있는 양감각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양적 감각이라는 거죠. 여기에서부터 수의 개념이 시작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 수의 개념이 없이는 살아남을 수가 없는 수라는 거는 아주 필수 요소였던 것이죠. 생존을 위한 필수 요소. 책에서 이 부분을 설명한 부분을 제가 짧게 인용을 한번 해봐 드리면, 인류는 먹을거리가 줄어들거나 기온이 심하게 떨어지는 상황이 닥쳤을 때 본능적으로 변화를 느끼고 대처할 수 있도록 진화했습니다. 끊임없이 변화하는 자연 환경에서 살아남으려고요. 변화를 느끼고 안다는 것은 비교 감각이 있다는 말입니다. 무엇 무엇보다 춥다, 덥다, 혹은 무엇 무엇보다 많다, 적다처럼요. 이것은 한편으로 양과 관련된 감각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양에 대한 감각을 바탕으로 인류는 단순히 많다, 적다가 아니라 어떤 대상의 개수가 얼마인지 정확하게 세는 능력을 갖추게 되었죠. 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수적, 양적 감각이 없다면 인간은 살아갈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예를 들면 평지를 걷다가 낭떠러지 앞에 도달을 했을 때 높고 낮음이라는 이 차이를 파악하지 못하면 그대로 걷다가 떨어져서 죽을 수도 있습니다. 또 기온이 갑자기 영하로 떨어졌을 때 불을 쬐거나 옷을 더 껴입어서 대비하지 않으면 역시 죽을 수 있습니다. 이런 양적, 수치적 차이를 인지하고 대응하는 것이 인간의 생존율을 높였을 것입니다. 분명히. 이 밖에도 인간이 살아가는 데 필요한 대부분의 것이 수와 양, 그리고 그것을 측량하는 측정과 관련이 있습니다. 수렵과 채집으로 살아가던 원시시대에도 그랬고요. 농사를 지으면서 살아가던 농경시대에도, 그리고 최첨단의 과학기술로 발전하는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인간이 살아가는 역사를 봤을 때 수가 없이는 발전을 할 수 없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책은 이런 이야기를 재미있게 풀어가는 그런 수와 측정, 이런 그 역사에 관한 이야기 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책은 하지만 단순히 수나 수학에 관한 이야기를 그것만 하는 책은 아니고 수, 숫자라는 키워드를 어떤 이거를 통해서, 키워드를 통해서 살펴보는 사피엔스의 역사 같다. 저는 이런 느낌을 받았고요. 유발 하라리의 사피엔스라는 아주 유명한 인문학 책이 있죠. 그런 형식인데 그 필터를, 키워드를 숫자로 정의를 한 거죠. 그래서 수학책 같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는 역사책 같다라는 느낌도 좀 받기도 합니다. 숫자라는 필터로 역사를 풀어가는 인문학책 같다, 이런 생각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저자는 이 책에서 수나 수학에 관한 이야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단위, 계량 이렇게 인류의 역사와 생활에 관련된 어떤 수학적 개념들을 전반적으로 책에서 다루고 있습니다. 특히 측정하고 관련된 이야기를 중점적으로 다루고 있는데, 그래서 수와 측정이라는 이 두 가지가 키워드가 되는데, 그런 면에서는 좀 다른 수학책에서 보지 못한 재미있는 주제라고 생각이 됐고요. 좀 차별화 포인트 중에 하나였던 것 같고요. 이를테면 이런 거죠. 지금은 오늘날은 전 세계가 대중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미터법이 만들어진 계기가 프랑스 혁명이다. 이렇게 숫자와 개념과 역사적 개념들을 결합해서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길이를 잴 때 사용하는 도구를 자라고 부르죠. 자. 근데 왜 그런 이름을 갖게 되었을까? 이런 재미있는 에피소드들이 많이 들어있는 그런 책입니다. 그 에피소드 중에 하나를 제가 인용해서 소개해드리면 이렇습니다. 중국의 영향을 받았던 우리나라에서는 손을 폈을 때 엄지손가락 끝에서부터 가운데 손가락 끝까지의 길이인 척을 자라고 했고, 자의 10분의 1에 해당하는 치를 사용했습니다. 자와 치는 척과 촌의 순 우리말로 길이를 재는 도구인 자라는 말도 여기에서 나왔죠. 네, 이렇게 소개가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중국에서 사용하던 어떤 측량 단위인데 손을 가지고 측정하는 척과 촌이라는 게 있었는데, 우리는 그거를 그대로 쓰지 않고 자와 치라는 단위로 바꿔서 썼는데, 그때 그 용어에서부터 길이를 재는 도구 지금 쓰고 있는 저희가 자라는 말이 단어가 거기서 나왔다, 이런 설명입니다. 요 자라는 거는 사실 굉장히 익숙한 단어인데도 이렇게 오래된 단위의 이름에서 유래됐다는 사실, 이런 것들은 좀 흥미로웠고요. 그리고 방금 읽어드린 부분에서 치라는 또 단위가 나오죠. 우리말 표현이나 속담 같은 말로 이런 말이 있잖아요. 한 치 앞도 모른다. 그것도 역시 이런 단위에서 표현이 나온 것입니다. 그 치라는 게 뭔지 모르면 사실 굉장히 공감이 안 가는 말이죠. 한 치? 치가 뭐지? 이렇게 말할 수 있지만 치라는 것은 이렇게 오래된 측정의 단위다 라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어서 흥미로운 포인트라고 생각이 됐고요. 지금은 또 너무나도 당연하고 친숙한 단위인 미터라는 명칭이 1790년 공모전을 통해서 한 시민의 제안으로 지어졌다. 이런 사실도 아주 흥미로운 이야기 중에 하나였습니다. 미터는 자, 우리로 치면 자, 잰다 이런 뜻의 그리스어 메트론 또는 라틴어인 metrum에서 유래를 했다고 합니다.
미터, 그냥 지어진 이름이 아닌 거죠. 이렇게 유래가 있는 이야기고, 그 시민의 공모에 의해서, 공모전에 제안한 한 시민에 의해서 이름이 지어졌다는 것도 재미있는 이야기였습니다. 이렇게 책을 쭉 읽고 나면 왠지 조금 거리감이 느껴졌던 수나 수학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나의 일상에 뗄래야 뗄 수 없이 아주 밀접하게 연관이 있구나. 이런 사실을 다시 한번 상기하게 됩니다. 좀 왠지 수와 좀 친해지는 그런 느낌이 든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조금 더 정확하게 말하자면 사실 수가 없이는 현대의 우리 인간의 삶은 아예 마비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수는 우리 생활에 아주 깊숙이 들어와 있습니다. 요런 부분을 표현한 그 구절도 있는데 한번 인용을 해봐드리면, 수와 단위가 없다면 친구와 정확한 약속 시간을 정할 수 없고 휴대전화의 배터리 용량을 알기 어려울 거예요. 아플 때 약 처방도 제대로 받기 힘들겠죠. 우리가 사용하는 수와 단위는 이제 없어서는 안 될 정도로 생활 곳곳에 스며들어 있습니다. 네, 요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구구절절 공감 가는 이야기죠. 네, 수와 단위가 없이는 생활이 가능할까 싶기도 하고요. 생활이 불가능한 정도가 아니라 아마 현대 문명사회가 마비가 되지 않을까, 너무도 당연하게 그런 예상을 해봅니다. 이 책 불편을 편리로 바꾼 수와 측정의 역사를 통해서 여전히 수나 수학을 어렵고 머리 아픈 개념으로 생각하는 많은 독자분들에게, 특히나 학교와 학원에서 수학과 씨름을 하느라고 여념 없는 학생분들에게 조금은 수와 친해지는 계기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네, 이런 생각으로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시험 과목으로서의 수학은 참 골치 아픈 존재이기도 하지만 우리 삶 속에, 우리 생활 속에 스며들어 있는 수학은 우리 삶을 편리하게 해주는 아주 고마운 존재다. 이런 사실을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책입니다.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되고요. 네, 편한 마음으로 한번 읽어보시기를 추천드리는 책입니다. 불편을 편리로 바꾼 수와 측정의 역사. 우리가 수를 셀 수 없었다면. 권윤정 지음. 플루토. 들어가며 인류의 발자취를 보여주는 수와 측정의 역사.
저는 예전부터 다른 과목보다 풀이와 답이 확실한 수학을 좋아했어요. 그런데 수학을 공부하면 할수록 이 개념은 언제, 어떻게, 왜 만들어진 것일까? 이 개념은 어떤 개념과 연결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점점 늘어났어요. 그러다 더 근본적으로 제가 공부한 수학이 어떤 과정을 거쳐 현재의 모습이 되었는지가 궁금해졌습니다. 수학은 어떻게 처음 시작되었고 어떤 목적으로 사용됐으며 수학이 발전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이었을까요? 이러한 궁금증을 해결해야 수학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왜 수학을 배워야 하는지 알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수학의 기원과 관련된 책을 읽기 시작했습니다. 수에 관한 내용을 읽는 동안 수가 생겨난 자세한 시대적 배경과 세월에 따른 변화 과정도 궁금해졌습니다. 수학에 관한 책을 읽다가 수학이 다양한 학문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깨달은 순간부터 수학사, 세계사, 과학사, 철학, 인류사까지 두루두루 관심을 두고 살펴보게 되었고요. 그때 제가 깨달은 건 모든 지식은 한순간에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인류가 더욱 나은 삶을 살기 위해 치열하게 고민해가는 과정에서 나왔다는 겁니다. 무엇이든 궁금하면 찾아보고 관련 지식을 확장하기 위해 더 많은 책과 자료를 찾아보는 습관이 결과물을 만들어낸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수학의 기원이 궁금해서 이와 관련된 다양한 책을 보면서 여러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 계속 정리했어요. 이렇게 정리한 내용을 수학에 관심 있는 사람들과 나누고 싶었습니다. 이 책이 그 결과물입니다. 불편을 편리로 바꾼 수와 측정의 역사는 수학의 역사에 관심 있는 초등학교 고학년부터 고등학생은 물론이고 일반 성인과 선생님까지 재미있고 편하게 읽을 수 있도록 쓰려고 노력했습니다. 저처럼 수의 역사가 궁금한 사람들에게 한 권으로 일목요연하게 정리한 이 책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불편을 편리로 바꾼 수와 측정의 역사는 총 4개의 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류가 탄생한 이후 수를 세고 표기하고 측정 단위를 만들어서 전 세계인이 공통으로 쓰기까지의 과정을 설명했어요. 이와 함께 수와 양에 대한 개념도 자세히 다루었고요. 1장은 인류의 타고난 비교 감각이 어떻게 수를 세는 능력으로까지 발전할 수 있었는지 다루었습니다. 초기 인류는 주로 채집과 사냥을 하며 변화무쌍한 지구의 기후와 환경에 적응했어요. 그 과정에서 크고 작은 것, 많고 적은 것, 높고 낮은 것 같은 비교 감각을 길렀습니다. 이는 양 감각의 바탕이 되었어요. 인간이 추상적으로 사고를 할 수 있게 되면서 양을 하나씩 기호로 나타내었고 그것들을 세며 수를 세기 시작했죠. 수를 세는 것도 인류가 먹을거리를 구하거나 보존하고 날짜를 계산하는 등 환경에 적응하려고 사용한 방법이었습니다. 2장은 인간이 수를 기록하려고 생각해낸 수 표현의 원리와 여러 문명이 사용했던 다양한 수 표기 방법을 다루었습니다. 문명이 발달할수록 수를 세어야 하는 대상이 늘어나면서 사람들은 점차 큰 수를 어떻게 기억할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수를 기록할 수 있는 아이디어를 떠올렸고 문명마다 고유한 방법으로 수를 표기했어요. 드디어 인류가 본격적으로 수를 사용하기 시작한 거예요. 수를 표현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로 만들어졌습니다. 먼저 큰 수를 효율적으로 세기 위한 묶음 단위인 기본수, 기수 또는 밑수라고도 함, 기본수와 수 세기 방법인 진법을 만들었습니다. 인류가 사용한 대표적인 묶음 방법에는 2개, 5개, 10개, 12개, 20개, 60개의 기본수를 사용하는 이진법, 오진법, 10진법, 12진법, 20진법, 60진법이 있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수를 기록하는 방법인 기수법을 결정했어요. 기수법에는 가법적 기수법, 승법적 기수법, 기호 기수법, 위치 기수법이 있습니다. 각 나라는 여러 진법과 기수법 가운데 적당한 방법을 선택해 자신들만의 방법으로 수를 기록했죠.
3장은 인류가 측정을 시작하면서 만든 측정 도구와 단위가 어떤 과정을 거쳐 현재와 같은 모습으로 발전했는지 다루었습니다. 인류는 계속 변화하는 자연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무엇 무엇보다 춥다, 덥다나 무엇 무엇보다 많다, 적다 같은 초보적인 양 감각을 발달시켰어요. 문명이 발달할수록 농사 기술도 발달하고 생활이 세분화되면서 수확물을 걷거나 분배하고 물건을 교환하는 등 측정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측정 활동은 양 감각을 바탕으로 이루어졌어요. 인간은 원활하게 측정하려고 길이, 무게, 부피 등에 알맞은 측정 도구와 단위를 만들었습니다. 측정을 시작한 초기에는 사람의 몸과 주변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재료를 활용해 측정 단위를 정하고 도구를 만들었어요. 그러나 16세기 전까지는 나라와 지역마다 다른 측정 도구와 측정 단위 때문에 많은 문제점이 생겨났습니다. 사회가 발달할수록 다른 나라와의 교역은 활발해지는데 각자 다른 기본 단위를 사용하다 보니 서로 어떤 단위를 어떻게 쓸지 합의하고 적응하기까지 시간이 걸렸죠. 그런데 르네상스 운동이 일어난 이후 16세기부터 갈릴레이, 뉴턴 같은 과학자들이 활약하면서 과학에 대한 관점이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는 지상에 존재하는 물질 성분이나 성질을 밝혀서 세계를 파악하다가 르네상스 시기 이후부터 세상 모든 현상을 측정할 수 있다고 보고 모든 자연의 법칙을 측정의 결과로 다루기 시작했거든요. 이때부터 사람들은 측정에 더욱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나라든 지역이든 측정 도구와 단위를 통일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결정적으로 처음 산업혁명이 일어난 영국에서 만국 박람회를 개최하면서 전 세계적으로 도량형을 통일하자는 의견이 모였습니다. 산업이 활발해지면서 생산하는 물건이 많아지고 이를 다른 나라로 수출하려면 크기, 무게, 부피 등이 일정해야 했으니까요. 도량형을 통일하기 위한 단위의 기준은 자연에서 찾으려고 했습니다.
자연에서 찾은 기준이야말로 어디에나 평등하게 적용할 수 있고 전 세계 공통으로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우리가 쓰는 미터법이 만들어졌고, 미터법은 자연의 질서에 기초한 합리적이고 보편적이며 영원히 변하지 않는 기본 단위가 되었어요. 현재는 길이, 질량, 시간, 전류, 열역학 온도, 물질량, 광도를 미터법의 기본 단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4장은 양이란 무엇이며 어떤 대상을 세기 위한 수와 측정하기 위한 수에는 무엇이 있는지 다루었습니다. 1, 2장에서 설명한 수는 세기 위한 수이고 3장에서 설명한 수는 측정하기 위한 수예요. 4장에서는 세기 위한 수와 측정하기 위한 수의 차이를 나누어서 설명했습니다. 세는 수와 측정하는 수를 합쳐 양이라고 합니다. 양에 대한 생각은 고대 그리스, 근대 초기, 현대를 거치며 조금씩 달라졌어요. 고대 그리스 시대에는 양을 수와 크기로 구분했습니다. 넓이 같은 크기를 수로 보지 않았기 때문이죠. 이러한 생각은 16에서 17세기까지 이어졌습니다. 그렇지만 르네상스 시기 이후 과학의 발달로 측정이 중요해지면서 사람들은 고대 그리스의 측정 방식이 불편하다고 느끼기 시작했어요. 16세기 네덜란드 수학자 시몬 스테빈은 이런 불편을 해결하기 위해 수와 크기를 양으로 통합하려고 했습니다. 또한 스테빈은 측정값을 자연수만으로 표현하기에는 한계가 있다고 생각해 0.1, 0.23처럼 1의 자리보다 작은 자리값을 가진 소수를 도입했죠. 오늘날 우리가 다루는 양은 세거나 측정할 수 있는 대상의 특성으로 그 값을 수와 단위로 표현해요. 6m, 3.2kg, 5분의 2리터는 단위를 보고 각각 길이, 질량, 부피를 측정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단위 앞에 있는 수는 그 단위의 몇 배를 가리키는지 나타내죠. 이때 측정할 수 있는 수는 자연수, 분수, 소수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수와 측정 방법이 발달해온 과정을 보면서 철학자, 수학자, 과학자 등 수많은 학자의 노력도 있었지만 그 뒤에는 자연 환경의 변화, 한 시대를 뒤흔든 생각의 전환, 평범한 사람들의 지혜, 그리고 다양한 사회적, 문화적 요인도 큰 영향을 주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이 책을 읽으면서 수와 측정이 발달하는 과정에 어떤 요인과 배경이 작용했는지, 인류는 어떤 노력을 하고 시행착오를 거쳤는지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그리고 수와 측정 단위, 측정 도구가 나라, 지역, 직업마다 다르게 사용되면서 어떤 문제점이 생겼고 이를 해결하기 위해 어떤 노력이 이루어졌으며 이 일이 다른 분야에 어떤 영향을 주었는지도 함께 살펴보면 또 다른 궁금증이 생길지 모릅니다. 그러한 궁금증들이 뒤엉키고 발전해서 여러분만의 새로운 질문과 아이디어로 이어질 겁니다.